안녕하십니까. 이천십팔 년 동계 올림픽 개최지가 바로 오늘 결정됩니다.
오늘 SBS 모닝와이드는 세 번째 도전에 나선 평창 알펜시아에 마련된 특설 스튜디오에서 진행해드립니다.
네, 지금은 안개가 끼어서 잘 보이지 않지만 이 저희가 있는 스튜디오는 동계올림픽의 꽃으로 불리는 스키점프 경기장 바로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영화 국가대표에서도 보셨죠. 우리 선수들의 한을 풀어줄 세계 최고 수준의 스키 점프장인데요. 꼭 이천십팔 년에 이곳에서 경기가 열릴 수 있길 바랍니다.
네, 이제 평창의 운명을 가를 제백이십삼 회 아이오씨 총회가 남아공 더반에서 막을 올렸습니다.
세 번 실패하진 않겠다. 우리 대표단의 각오도 어느 때보다 대단합니다. 첫 소식 더반에서 남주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아프리카의 정취가 물씬 풍기는 전통 민속 공연과 함께 아이오씨 총회가 시작됐습니다. 오늘 개막식에는 자크 로게 아이오씨 위원장과 주마 남아프리카 공화국 대통령, 이건희 아이오씨 위원, 조양호 평창 유치위원장이 참석했습니다. 나흘에 걸쳐 계속되는 총회에서 하이라이트는 역시 오늘 열리는 이천십팔 년 동계올림픽 개최지 선정입니다.
That the city selected to host the twenty eighteen Olympic Winter Games will have the capacity to deliver outstanding results.
평창 유치위원회는 결전을 하루 앞두고 숙소에서 하루 종일 프레젠테이션 리허설을 반복하며 실전에 대비했습니다. 평창은 사 년 전보다 진전된 프레젠테이션으로 아이오씨 위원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계획입니다.
그동안 열심히 준비를 했기 때문에 그 효과가 좋은 효과가 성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개최지 결정을 앞둔 아이오씨 총회장에는 긴장감이 넘쳐 흐릅니다. 각국 정상들과 대표단을 맞기 위해 총회장 주변엔 보안 검색이 더욱 강화됐고 전 세계 언론들이 속속 모여들면서 열기를 더하고 있습니다. 숨가쁘게 전개돼온 이천십팔 년 올림픽 유치전은 오늘 밤 그 승자가 가려집니다. 더반에서 SBS 남주현입니다.
네, 투표 직전에 열리는 후보 도시들의 프레젠테이션은 마지막 승부처입니다.
스무 표 정도로 파악된 부동표의 향방이 여기서 가려질 텐데 평창은 아이오씨 위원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만반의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성훈 기자입니다.
평창은 뮌헨과 안시에 이어 마지막 순서로 우리 시간으로 저녁 일곱 시 오 분부터 최종 프레젠테이션에 나섭니다. 분단의 아픔 같은 감성에 호소했던 지난 두 차례 유치전과 대조적으로 이번엔 새로운 지평이라는 슬로건에 걸맞게 당당한 동계 스포츠 선진국으로 부상한 대한민국의 위상을 강조합니다.
아이케이엠 운동위원장이랑 그 맡은 지 거의 이 년 동안 아, 유치 성공적인 유치.
조양호 유치위원장이 맨 먼저 등장해 조립식 경기장 등 최첨단 인프라 구축이 포함된 유치 계획을 상세하게 설명합니다.
김연아는 밴쿠버 올림픽 종합 오 위에 오른 한국 동계 스포츠의 눈부신 성과를 자랑합니다. 마지막 발표자는 토리노 올림픽 모굴스키 동메달리스트 토비 도슨입니다. 자신을 떠나보낸 가난한 나라에서 세계적인 선진국으로 변신한 아버지의 나라에 대한 이야기로 아이오씨 위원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계획입니다.
I perform best at the moment, so I can't wait to be in there in front of all the I O C members and to be able to present.
영어와 불어에 능통한 나승현 유치위 대변인이 시작과 마무리를 맡고 이명박 대통령도 발표자로 나서 영어로 정부의 강력한 지원 의지를 밝히게 됩니다. SBS 이상훈입니다.
네, 오늘 투표에는 아이오씨 위원 구십육 명이 참가할 걸로 보이는데요.
네, 과반수인 마흔아홉 표를 얻으면 평창 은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 투표 과정을 서대원 기자가 소개합니다.
개최지 투표는 우리 시간으로 오늘 밤 열 시 삼십오 분부터 무기명 전자투표로 진행됩니다.
General, in addition to the names, as I have decided not to vote.
일 차 투표를 치르는 데는 오 분밖에 걸리지 않고 결선 투표까지 가더라도 십오 분 안에 후보 도시들의 운명이 결정됩니다. 전체 백열 명 가운데 투표에 참여하는 아이오씨 위원은 자크 로게 위원장과 후보도시 위원 여섯 명, 그리고 총회 불참자 일곱 명을 뺀 구십육 명으로 파악됐습니다. 개최지로 확정되려면 과반수인 마흔아홉 표가 필요합니다. 일 차 투표에서 과반 득표 도시가 없으면 가장 표를 적게 얻은 도시를 제외하고 일, 이 위가 결선 투표를 치릅니다.
Number four, Pyeongchang will be
평창은 지난 두 번 모두 일 차에서 일 위를 하고도 결선 투표에서 밀린 아픈 기억이 있습니다. 이천삼 년 프라하 총회 때는 밴쿠버에 열한 표나 앞서다 역전당했습니다.
Vancouver.
이번엔 일 차 탈락 도시의 지지표를 끌어올 전략까지 치밀하게 준비했습니다.
두 번의 실패, 그것이 바탕이 돼서 지금 세 번째 도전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꿈이 실현될 것이다 하는 믿음을 어, 저는 갖고 있습니다.
개최도시 발표 행사는 밤 열두 시부터 시작됩니다. 로게 위원장이 마지막에 평창을 호명하는 순간까지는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습니다. SBS 서대원입니다.
네, 이 결정의 순간을 앞두고 판세는 여전히 안개 속입니다.
대부분의 외신들은 조심스럽게 평창의 우세를 점치면서도 아이오씨 위원들의 표심을 알 수 없다며 치열한 접전을 예상했습니다. 최희진 기자입니다.
에이피통신과 로이터통신 등 주요 외신들은 평창과 뮌헨, 안시 세 후보 도시 가운데 평창이 선두주자라고 평가했습니다. 뮌헨은 강력한 도전자로 표현했고 안시는 열애자로 분류해 경쟁에서 뒤처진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미국의 유에스에이 투데이도 결국 평창과 뮌헨의 이 파전이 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아이오씨 위원들의 표심을 알 수 없다며 마지막까지 결과를 예측하기 어렵다고 전망했습니다.
The only thing that is predictable about an I O C election is that nothing is predictable. Anything can happen, but still, for sure, Pyeongchang is the favorite.
독일 언론들은 평창과 어려운 승부를 예측하면서도 뮌헨의 승리를 점치고 있습니다.
Munich is getting stronger and stronger. They have a lot of meetings today uh, with I O C members. I think that will be a very tight decision tomorrow.
프랑스 언론들은 조심스럽게 이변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자크 로게 아이오씨 위원장은 새 후보 도시 가운데 선두주자는 없다며 박빙의 승부를 예상했습니다. SBS 최희진입니다.